설레임과 두려움
본각 스님. 세 살 때 절에 들어와 육십오 년간 부처님의 제자로 살았습니다. 평생을 비구니 승가 연구에 앞장서며 미래를 위해 후학을 양성했습니다.
새로운
비구니 승가를 세계 속에 자리매김하기 위해 힘든 순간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곳으로 가네.
한국 불교의 수행 전통을 잘 보존하고 미래 사회를 선도하기 위하여 비구니 승가가 함께 소통하고 실천하는 전국 비구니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늘 육천여 비구니 스님들과 소통하며 실천하겠습니다. 제십이 대 전국 비구니 회장 후보 본각 스님.